오늘날의 미술, 예술의 주체를 흔들다. 우리는 현대 미술의 주요한 두 화풍으로서 입체주의와 추상미술을 살펴보았다. 이 두 회화 양식은 기존의 미술 역사의 연장선에 있다고 볼 수 있다. 그 연장선이란 회화의 대상에 대한 변화의 소멸이다. 미술의 역사에서 새로움을 찾는 시도는 언제나 미술의 대상과 관련되어 있었다. 대상의 선택과 표현의 역사가 미술의 역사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제 미술은 갈 데까지 갔다. 그림의 대상을 없앴는데 더 이상 뭐가 남아있겠나. 하지만 미술의 대상이 극단적으로 사라졌다 해도 현대 미술의 본질인 새로움에 대한 욕망은 남아있다. 이제 어디에서 새로움을 찾을 것인가? 다시 엑스씨 이야기로 돌아가 보자. 엑스씨 사회는 모든 화가가 추상미술을 하고 있다. 이제 추상미술은 더, 추상은 더 이상 신선하지 않다. 엑스씨는 새로운 미술을 위한 고민에 빠졌다. 대상이 없어진 미술계에서 이제 남은 것은 무엇인가? 오랜 생각 끝에 엑스씨가 깨닫는다. 그림의 대상은 사라졌지만 아직 그림을 그리는 주체는 남아있다. 엑스씨는 그동안 미술 작품에서 제외되어 있었던 예술 제작 주체로서 이 화가를 작품의 일부로 편입시키기로 했다. 이제 현대 예술가들은 그동안 작품 밖에 머물고 있던 작품을 제작하고 있는 화가를 예술 작품의 일부로 끌어들인다. 오늘날의 미술은 미술의 주체를 흔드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중이다. 주체를 흔드는 방법은 다양하다. 먼저 엑스씨처럼 그림 그리는 화가의 행위 자체를 예술로 규정함으로써 새로움을 추구할 수 있다. 실제로 미술, 미국이, 미국이 추상표현주의를 대표하는 잭슨 폴락은 커다란 천을 바닥에 깔고 자신이 주관이 이끄는 대로 공업용 페인트를 흩뿌렸는데 이후 이러한 작업 방식은 액션 페인팅이라고 불렸다. 행위 자체가 하나의 예술의 범위로 평가되었다. 오늘날까지 많은 예술가가 퍼포먼스 형태의 예술을 줄기차게 진행하고 있는, 있는 것도 여기서 기인한다. 미술은 하는 행위를 예술로 피-, 포함하는 예술사적 맥락이 크게 작용한 것이다. 주체를 흔드는 두 번째 방법은 주체를 아예 없애는 것이다. 이를 자동기술법 혹은 자동묘법이라고 부른다. 주체를 정말로 아예 없앨 수는 없고 이성에 의한 통제를 벗어나 무의식적인 무념무상의 상태에서 손이 움직이는 대로 그림을 그리는 것을 말한다. 독일 출신의 초현실주의자였던 막스 에른스트는 작품 활동 초기에 종이 위에 물감을 짜서 반을 접었다가 펴는 데칼코마니 방법을 사용했는데, 이는 작가의 이성적 의식이 작품에 반영되지 않는 자동기술법적 활동의 하나라고 할 수 있다. 어릴 적 미술 시간에 아무 생각 없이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했던 데칼코마니를 통해 우리는 이미 현대 미술의 자동기법술을 체득했던 것이다. 주체를 흔드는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주체를 집단화하는 것이다. 요즘 미술 전시회에 가보면 예전의 전시와는 달리 품위 있게 감상할 수 있는 기회가 드물다. 안내하는 사람들이 자꾸 작품들을 만져보라고 하고 어디 가서 서 있어 보라고 하는 등 감상자가 작품을 경험하고 작품의 일부가 되도록 한다. 미술작품이 하나의 종교적 성물처럼 모셔지던 과거의 전시회와는 다른 모습이다. 이것은 다수가 작품에 참여하고 그로써 작품을 완성해 나간다는 과정이다. 오늘날의 예술가들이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것은 예술가라는 주체를 반영, 변형시키려는 현대 예술의 맥락을 토대로 한다. 현대 미술을 정리해보자. 지금까지 이십 세기 미술과 최근 예술의 방향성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다. 이제 현대 예술가들이 무엇을 하려는지 감이 오는 것 같다. 단정적으로 정의하면 현대 미술 예술은 미의 추구라기보다는 새로움의 추구다. 그리고 새로움을 추구하기 위한 방법으로서 우선 예술의 대상을 변화시켰고 다음으로 예술의 주체를 변화시켰다. 그리고 이 책에서 다루지 않았지만 이와 같이 현대 미술에서 대상과 주체가 탐구되는 동안 일부 예술가들과 평론가들은 예술의 의미를 탐구하는 독자적인 영역을 개척하기도 했다. 현대 예술의 다양성 속에서 예술의 범위를 어디까지로 볼 것인가에 대해 평론가들과 예술가들이 논평과 퍼포먼스로 그 가능성을 탐구하고 있는 것이다. 이제 앞으로는 현대 미술의 낯선 모습과 마주친다면 당황하지 말고 다음 두 가지만 생각해보면 되겠다. 그러면 현대 미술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아, 새로운 무엇인가를 시도하려고 노력하고 있구나. 예술의 대상, 주체, 의미 중에 무엇을 흔들고 있는 것이지?
최종 정리. 우리는 지금까지 고대, 중세, 르네상스, 초기 근대, 근대, 현대로 시기를 세분화하여 미술의 역사를 살펴보았다. 미술사에서 큰 흐름은 세 가지로 구분된다. 우선 이성을 중시하는 절대주의 예술의 흐름이 있다. 다음으로 이와 대비되는 감성을 중시하는 상대주의 예술관이 존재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대에 이르러 절대주의, 상대주의 예술관을 모두 거부하고 끊임없이 새로움을 추구하는 회의주의적 예술관이 있다. 우선 이성과 합리성 그리고 완벽한 이상을 추구하는 절대주의적 입장은 그 기원을 고대 그리스 로마에서 찾는다. 이후 종교적 성향이 강했던 중세 그리스도교 미술을 지나 르네상스 미술로 이어진다. 르네상스 미술은 이후 신고전주의로 이어지는데, 르네상스나 신고전주의나 모두 고대 그리스 로마의 미술을 이성, 이상적인 미술로 상정하고 이를 복구하는 데 주력한다. 다음으로 이러한 이성주의적 미술에 대한 반발로 개인의 주관과 감성을 중시하고 변화하는 세계를 화폭에 담으려는 상대주의적 입장이 있다. 르네상스 시기에 등장한 바로크, 로코코 미술은 이성적인 르네상스 미술가, 미술에 반기를 들고 우연하고 화려한 미술을 추구한다. 이러한 감성 중심의 미술은 이후 낭만주의로 이어져 개인의 감성을 강조한다. 근대에 이르면 낭만주의 비현실성에 반발하여 삶의 현실을 미술의 대상으로 하는 사실주의가 탄생하고, 동시에 고전주의와 낭만주의의 무거움과 역사성에서 벗어나 순간의 인상을 포착하려는 인상주의가 등장한다. 인상주의는 이후 후기 인상주의의 대표적인 화가인 세잔이 이르러 미술의 대상을 분석하고 관점을 다양화함으로써 현대 미술이 탄생할 요인을 마련했다. 현대에 이르러 미술은 더 이상 이성적 절대주의와 감성적 상대주의의 싸움이 아니다. 예전 것들을 파괴하고 새로운 것들을 실험하는 회의주의적 장을 바뀐다. 세잔의 예술적 전망을 이어받아 입체파가 등장하고 입체파가 대상을 해체함으로써 새로움을 추구하던 방식은 더욱 극단화되어 추상미술이 자리잡을 수 있는 토대가 된다. 오늘날에는 예술의 대상에 대한 분석과 해체를 넘어 예술의 주체로서의 예술가를 대상화, 소거, 집단화하는 방향으로 새로움이 실현되고 있는 상황이다. 지금까지 미술 흐름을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다.